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AM:TON 대표원장 소연.
저는 홍대점 원장 유라.
저는 합정점 부원장 1호입니다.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익명으로 인턴 친구들한테 미용을 하면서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질문들, 궁금했던 것들을 질문을 몇 개 받았는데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질문에 답변을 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돌아가면서 하나씩 질문지를 뽑고 거기에 답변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전 주황색 좋아하니까 가운데 있는 주황색 뽑을게요.
궁금해. 길어, 질문이.
아,
이거는 <laughs> 나를 위한 질문이야. 미용하면 교육 들으러 다니랴, 과제하라, 연습하랴. 많이 바쁜데 다들 연애는 어떻게 하나요? 어디서 그렇게 만나서 연애를 하시나요? 나만 없어.
나도 없어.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너만 없는 게 아니야. 인턴 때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도 없지만 돈도 좀 없잖아. 요즘은 월급이 많이 올렸다고 하지만 그래도 약간 여유가 없기 때문에 남자인 친구들은 좀 누군가 만나기 힘든가?
연애하셨어요, 인턴 때?
인턴 때 했어요, 저는.
오!
아니, 오히려 인턴 때가 사회 초년생은 같이 없으니까 차라리 없는 대로 같이 연애하고, 뭐 카페
아,
그런 약간
가고,
순수했으니까.
풋풋한 그런 소소한 그런 연애?
어, 근데 디자이너가 되니까 오히려 더 못해요.
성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맞아, 하는 애들은 진짜
음,
그래, 계속해.
계속해.
근데 나도 <laughs> 인턴 때 연애를 했거든? 인턴 때 오히려 연애를 했고 디자이너 돼서도 초반에는 했는데 점점 이제 못한 케이스라서 이거는 저는 안 한 거지 못한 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엔 했지. 아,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진짜 다를 것 같아, 사람마다.
그치? 그래서 하려는 의지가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크게 연애가 지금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닌가. 이게 상황에, 그치.
시간은 없다는 거는 핑계라 그랬어.
핑계. 할만하면 다 합니다. 그 다음, 네.
열정이 있으면 다 하는 것 같아요.
패스. 그 다음 원장님 하세요.
눈이 높은가? 이 친구?
그러니까? 눈을 좀 낮춰봐요.
나 노란 색깔 입었으니까 노란 색깔 뽑을게.
오케이.
이거 근데 너무 찰떡이다.
오!
일할 때 옷 입는 꿀팁 알려주세요. 요일마다 시술에 따라서 입고 싶은 거.
음,
나 같은 경우에는 그날 예약의 시술에 따라서 우선 옷을 결정하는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옷을 살 때부터 이미 애초에 비싸지 않은데 편한데 남들이 봤었을 때 막 입는 것 같지 않은, 그러니까
어렵다. <laughs> 그치?
어려워.
너무 정장틱한 것도
그치?
아,
우리 매장 사람들은 좀 홍대기도 하고 힙한 거 좋아하니까 청바지도 입고 이런데 무조건 일할 때 너무 불편하면 나는 좀 옷에 신경 써서 일이 안 돼서 그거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염색
맞아. 응.
음,
있으면 흰 옷 배제하고 흰 와이셔츠 배제하고.
그치, 좀 어두운 색깔.
그래서 미용하는 사람들이 블랙을 많이 입잖아요.
어렵다.
응. 뭐 꿀팁을 알려줘요. 동대문 가야 되나?
가자, 동대문. 누구니? <laughs> 동대문 한번 갈까?
동대문 한번 같이 가자.
음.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예쁜 옷들도 많고 그래도 저렴하게 살 수 있고.
많고 우리의 그 많이 가는 곳을 내가 알려줄게.
그치.
누구니? 이제 부원장님.
어려운 질문 나올 것 같아, 왠지. 내 취미는,
오, 아, 이거 뭐 질문이 딱
어,
선생님들의 취미는 그 취미를 어떻게 찾게 되었는지.
막, 아,
취미가 뭐예요, 부원장님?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딱히 취미가 없는 게 취미거든요.
그치, 취미 꼭 없어도 돼, 근데.
어, 근데 이게 취미를 찾으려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뭔가 하나 배우려고 하면은 또 그 장비나 이런 것들을 다 구입해야 되는데 인턴 때는 나는 사실 그렇게 돈 들어가는 취미나 이런 걸 가져본 적이 없고 그 대신 이제 Seoul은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으니까 전시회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가보려고 했어요. 그런 데서 오는 만족감? 그런 게 저는 취미 생활인 것 같거든요.
저는 요즘 테니스를 하거든요. 엄청 정적인 거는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뜀박질하고 막 그렇게 해야 좀 흥미가 생기는
오.
아,
그런 케이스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선생님이 있어야 돼. 나 누가 안 시키면 안 하거든.
맞아. 나도 그랬어.
음.
선생님이 있어야. 그리고 저는요, 취미를 만약에 오래 할 거면은 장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장비를 꼭 갖추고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골프랑 저는 테니스를 했었는데 골프는 너무 한 동작을 계속 이렇게 하잖아요.
음.
한 자리에 서서 그게 유지가 되니까 내가 흥미가 안 생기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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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테니스는 좀 이렇게 뛰면서 하니까 그래도 뭔가 운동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그게 이제 취미가 되는 것 같아요.
뛰면서 하니까 그 취미를 찾는 것도 본인이 좋아하는 게 뭔지를 뭐 알아야 될 것 같고 취미라는 게 혼자 하는 것도 있지만 같이 하는 것도 있으니까 나랑 잘 맞는 친구를 한 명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본인의 의지지 뭐.
음,
그리고 저도 해봐야지 내가 어떤 스타일의 운동이나 뭐 취미가 맞는지를 알기 때문에 일단 뭐든 해보고, 나는 동적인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정적인 거, 뭐 요가, 뭐 명상 이런 게 취미가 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
어, 음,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거를 일단은 찾아야 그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취미가 될 것 같아서 일단 뭐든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어, 해봐야 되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어, 아니, 질문이 엄청 길어.
길다. 긴 거를 잘 뽑는다.
지금 자 갑니다. 지금 인턴 생활하면서 돈이 많이 없으니까 적금 이 고민이에요. 돈은 버니까 모으고 싶은데 자취를 해서 월세 나가고 교육비 나가고 생활비 나가면 저축할 수 없는데 인턴 때는 돈을 못 모을 수밖에 없는 환경인가요? 돈 때문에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습니다. 디자이너 되기 전까지는 욕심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기준에서 얘기해 주자면은 100만 원을 채 못 받았었어.
음,
월급을. 그래서 거기서 저는 15만 원씩 적금을 했었어요.
음,
자취를 하진 않았었고 출퇴근을 하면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했었고, 크게 솔직히 말해서 금액에 비례해서는 돈을 많이 못 모으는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뭔가 이런 쏠쏠한 걸 느끼고 싶다면 작은 금액이라도 뭐 진짜 채 5만 원이라도 장기적으로 들 수 있는 그런 적금들을 들면 어떨까.
음,
못 모은다라는 건 없지만 많이 모으고 적게 모으고 그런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모으긴 할 수 있을 거야.
음,
진짜 생각하는 기준만큼 많이는 모으긴 힘들겠지만 그런 약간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제가 했던 것처럼 좀 작은 금액을 꾸준하게 그렇게 나는 적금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그 모으는 습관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습관이 없으면 디자이너 돼서 많이 벌 수도 있거든요.
맞아, 나도 이 말을 하고 싶어.
많이 벌어도 못 모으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인턴 때는 내가 저축을 하는 개념을 기른다는 생각으로 그런 경제적인 관념이나 이런 것 습관들을 좀 많이 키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노란색 갑니다. 아,
이제 조금 약간 질문다운 질문들이 나오고 있어요.
일하다 보면 실수나 여러 가지 문제들로 혼나게 되는 경우가 생기다 보면 다소 자신감이 낮아지게 되는 경우가 생길 때도 있는데 이럴 때 극복 방법이나 자신감을 충전하는 방법들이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는 사실 안 하는 완벽한 사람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멘탈적인 부분이 강해지는 것밖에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잊어버리고 빨리 멘탈을 찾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음,
빨리 까먹고 빨리 내 페이스를 찾는 거? 그렇게 안 하면 다른 고객님들 머리 납도 안 나오고.
그치.
근데 이런 실수를 하고 나면은 분명히 본인이 다 같은 실수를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나중에 되면은 성장이 있어요.
얻어가는 게 많을 거예요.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주눅 들지 않는 것 제일 중요한 것
그래서,
맞아.
같아요.
맞아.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조금씩 이제 발전해가고 성장하는 나를 보면서 자존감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음,
혼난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치, 그냥
어, 맞아.
피드백이라고 생각했으면
피드백을 받는다 생각하면 됐어.
맞아.
좋겠어. 나를 위한 피드백.
그리고 원래 애정이 없으면 그런 것도 안 하잖아.
맞아, 맞아.
그런 말도 안 하거든.
맞아.
음.
그래서 그냥 아, 나를 위해서 해주시는 말씀이구나 생각하고.
아까 주황색 했으니까 저는 노란색. 와, 디자인적으로 나만의 감각과 감성을 찾기가 어려워서 고민이에요.
와, 근데 벌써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 되게 대단하다.
오, 왜냐하면 디자이너 돼서도 고민하는 거잖아.
그치?
이건 사실 인턴 때 고민하는 것도 맞지만 디자이너 돼서도 막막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맞아, 이거.
테크닉적으로는 완벽한데 이걸 감상을, 디테일을 못 잡아가지고 약간 안타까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 디테일의 싸움이거든.
근데 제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디자인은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머리나 이런 것도 경험 되게 중요하지만 예쁜 거를 보는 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전시회나 예쁜 건축물, 트렌디한 거 그런 것들을 눈으로 계속 익혀야지 내가 아, 이런 게 예쁜 거네 하고 좀 깨닫는 것 같아요.
트렌디한 거가 뭔지 그런 거를 좀. 그치.
디자인적으로는 좀 많은 경험, 많은 눈으로 많이 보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대신 그게 그냥 좋다 이런 게 아니라 디테일하게 뭐 때문에 예쁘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분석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요즘에는 자신의 감각도 중요한데 자신의 색깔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너의 감각이나 색깔을 찾기 어렵다면 너가 정말 좋아하는 사진이나 좋아하는 느낌 이런 걸 한번 모아보라고 했거든요. 그거를 모아서 한 번에 쭉 훑어보면은 너가 정말 뭘 좋아하고 어떤 느낌을 추구하는지 찾을 수 있는데 거기에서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 한번 내가 뭘 좋아하는지 조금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은 자기의 감각을 찾기 좋으니까 저는 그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알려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찾으면 자신의 색깔과 감각을 찾기 좀 더 쉽지 않을까요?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볼까요, 이번에?
어,
순서를 바꿔서?
네.
그쵸.
제가 이번에 오렌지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슬프다. 미용이 좋아서 시작했는데 재능은 없고 노력만 있는 제가 싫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너무 슬픈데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재능 있는 사람들도 있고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노력은 진짜 못 이겨요.
근데 이거 슬프다.
너무 많이 봤어요. 노력하는 사람들을 못 이겨요. 그래서 노력만 있는 제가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노력을 한다는 마음 자체가 미용을 좋아한다면 저는 다른 재능 있는 사람들보다 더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전 진짜 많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멈춰. 진짜.
근데 이 친구는 이런 답변을 원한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계속 이렇게 가잖아? 그럼 나중에 미용이 싫어진단 말이지. 나중에 미용이 싫어질 때가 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든단
음,
근데 나는 이 친구한테 누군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잘하는 포인트들도 있을 것 같고 이 친구한테 난 좀 칭찬을 좀 해주고 싶어.
말이야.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를 주변에 많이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친구는 저희는 인턴이 많잖아요.
많이 얘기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 친구는 좀 되게 나보다 좀 잘하는 것 같고 나보다 더 감성이 좋은 것 같고 약간 그런 생각 할 수 있잖아. 내가 더 노력하는데 내가 더 연습 많이 하는데 결과는 저 친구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런 비교 때문에 재능이 없다라고 더 느껴질 수도 있는 거니까 크게 그냥 비교하지 말고 본인이 이런 고민이 있다면은 선생님이나 친구들한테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많은 격려를 받는 것이 어떨까.
음.
저희한테 찾아오세요. 저희가 칭찬 5분 해드릴게요.
맞아요. 노란색.
노란색.
<laughs> 표정 관리 안 되잖아. 내가 읽어줘.
아, 내가 읽어줄래.
열받지? 열받지?
잠깐만. 내가 지금 난독증이 있나 봐요.
아, 아니, 내가 읽어줄게, 내가.
잠깐만요. <laughs> 잠깐. 이게 뭐지? 잠깐만.
아,
잠깐만. 제가 읽어.
이게 뭐지래, 이게 뭐지래.
이게 뭐야? 2호점이랑 본점이랑 합치고 본점이랑 홍대점만 운영하실 계획은 없.
합정점을 없애잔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고객님들이 계속 위치나 이런 거를 혼동을 하시기 때문에 계속 이제 다른 지점에 여기 와서 고객님을 찾고 이렇게 거리가 가까우니까
맞아. 헷갈려서.
음.
지점을 합쳐서 두 지점만 홍대 합정 이렇게 운영할 생각이 없나 이런 질문을 했더라고.
음. 와.
근데
이거
근데
이거는 나도 합정에 있어봐서 아는데,
아니 잠깐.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 지점에서 나온 얘기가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겠죠. 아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 안 되지.
그렇겠죠? 그리고 이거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사실 우리 지점에서 나왔을까요?
근데 그냥 여기에 대한 대표만 해주면 돼. 계획은 없습니다. 네.
없죠.
팀에 새로운 팀원이 들어왔을 때 팀워크를 맞춰 나아가는 방법은 이거는 뭐 맞춰봐야 아는 건데 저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음,
너무 처음부터 과하게 다 알려주려고 하면 새로운 친구가 너무 못 버틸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친구는 여러 가지 환경에서 지금 적응을 해 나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모든 거를 다 알려주려고 이제 좀 하면 그 친구한테 되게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들더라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첫째인 것 같아. 그치?
음,
그럴 수도 있겠다.
팀에 새로운 팀원이 들어왔을 때 첫째라면 내가 선생님과 합이 얼만큼 맞는지 그 준비가 된 상태에서 둘째를 맞아야 좀 더 좋을 것 같고 그건 이제 선생님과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뭔가 내가 선생님의 모든 거를 그나마 100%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설명을 해줄 수 있고 선생님에 있어서 잘 맞춰줘야 나도 그걸 알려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맞춰가야 되지 않나.
음, 음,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적당한 암튼 텐션.
적당한 텐션?
너무 막 의욕이 앞서가지고 이 친구 내가 어떻게 내 둘째니까 끌고 가야지 막 오늘 막 10개 다 알려줘. 10개를 알려줘도 받아가는 거는 없을 거라는 거지.
음,
천천히 시간을 갖고 겪으면서 맞춰나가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해요. 여름철에,
선생님은 여름철 대비 어떤 걸 하는지.
여름철에 대한 대비는 어떤 걸 하시나요?
다이어트 이런 거 아니야?
그쵸, 다이어트 뭐 이런 거지.
아, 그치.
태닝, 왁싱.
여름철?
그치?
근데 미용에 있어서가 아닐까? 어떤,
아, 그래? 그런 건가?
염색을 밉니다.
아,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컬러로? 컬러로 이제 옷 사야지.
무슨 대비?
옷 사고 살 빼고 다이어트 하고 해야지.
옷 사야 돼. 염색, 그러니까.
여름철 대비.
지금 옷 사야 되는데.
아니, 긴 거만 뽑아.
나 표정 왜 이렇게.
뭐야?
제 고민은 미용을 하면 항상 사람이 왔다 갔다 떠나는 일이 많다 생각한데 또 이번 시험을 보면 이제 승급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갔을 때는 허전함, 공허함이 들어서 자기가 너무 힘들대요. 걱정이 되고. 이겨내는 건 항상 당사자의 몫이지만 전 이렇게 함께 지내다 못 보거나 떠나갈 때 슬럼프까지는 아니지만 많이 힘들어진다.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
좀 민망하고 어글거리는데 이게 요즘 제 소소한 고민이래. 근데 이거는 누구나 다 겪어야 되는 일이고, 그리고 디자이너가 돼서 어쨌든 같이 함께 일을 하고 또 일적으로 또 많은 고민을 공유하고 할 거기 때문에 사람 간에 그런 게 제일 힘들긴 해.
맞아.
근데 어떻게 뭐 이겨내야지 이거는.
이게 정이 많아서 그런 건가?
그래, 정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그쵸? 이게 정이 많은 친구들은 내가 잘 버티고 있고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잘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잘 못 버티고 그냥 나가게 되면 나 혼자 남겨진 느낌이 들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냥 한편으로 더 생각하면 본인이 더 잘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거는 퇴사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선배님들이 승급해서 이제 같은 인턴이 아닌 디자이너가 인턴 사이가 됐을 때,
뭐가? 그런 것도 있고 뭐 퇴사도 있겠죠 아무래도.
그치? 근데 아마 다 보게 돼요. 보게 되니까 이거는
그리고 뭐 디자이너 되면은 이제 같은 디자이너가 되면 같은 고민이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매장이
정이 많은 친구.
아, 너무 더워.
아니더라도 밖에서 그렇게 막 술 먹으면서 한잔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시간도 많아지고 또 그때 되면은 다 잊혀져요.
그치.
한 번 더 할까?
진짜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이엠톤 화이팅!
AM:TON 화이팅!